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네모 사각형이 있을 때 늦은 binding 하는 경우는 함수가 가상함수이고 요 리모컨이 참조 타입이나 포인터 타입인 경우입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 함수가 A 클래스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foo는 어때요? 가상함수에 아니에요? 아니죠. bar는 가상함수예요. bars는 아니에요. ham은 가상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B는 A를 상속받고 있는데 bars와 ham을 재정의하고 있어요. Overriding 하고 있어요. 물론 bars는 일반 함수인데 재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걸 맞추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AA예요. 그러면 얘는 변수가 값 타입이에요? 참조 타입이에요? 포인터 타입이에요? 값 타입이죠. 값 타입이면은 무조건 뭐예요? 무조건 이름 binding이에요. 그 함수가 참조, 그 가상함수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변수가 값 타입이면 무조건 이름 binding을 해요. 이름 binding을 하면은 A foo면 지금 이 A의 변수의 타입이 A죠. 리모컨의 A예요. 값 타입. 그럼 A에 있는 함수가 불러지는 거예요. A에 있는 함수가. 그래서 A foo면 A foo가 불러지고 있고 A bar면 A bar가 불러줘요. 다 이름 binding을 하는 거예요. 이름 binding. 여기 이해됐죠? 그래서 값 타입이면 이 함수가 가상함수인지 아닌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이름 binding을 한다. 그 다음에 얘는 포인터 타입이에요. 포인터 타입인데 실제 가리키는 객체는 A가 아니라 B예요. B예요. 그러면 리모컨은 포인터 타입이니까 늦은 binding을 할 준비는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늦은 binding 하는지 이른 binding 하는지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이 method가 뭐다? 가상함수이면은 늦은 binding. 그 가상함수가 아니면은 이른 binding을 하는 거예요. 그럼 foo는 가상함수가 아니죠. 가상함수가 아니니까 A 리모컨을 이용해서는 이름 binding 한다는 건 여기 있는 애가 불러주는 거예요. 실제 가리키는 애는 B이지만 이름 binding 하면은 요 리모컨에 의해서 호출되는 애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에 있는 foo, B에 있는 bar가 호출이 됩니다. 둘 다 이름, 아, 요거는 이름 binding이고, 얘는 Var는 뭐예요? Var는 가상함수이지만 B에는 var를 재정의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늦은 binding을 하지만 A의 var가 불러지는 거고요. Bars는 이름 binding을 하죠. 재정의하고 있는데 원래는 B를 가리키고 있으면 B의 bars가 불러줘야 되는데 얘는 B의 bars가 안 불러줘요. 왜? Bars는 가상함수가 아니에요. 그럼 이름 binding을 하는 거예요. Ham은 virtual 함수이고 얘가 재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면 ham은 늦은 binding을 하는 거고 PA가 뭘 가리켜요? B를 가리키니까 B에 있는 함수가 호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늦은 binding을 하게 되면은 실행 시간에 이 포인트, 이 변수, 이 리모컨이 뭘 가리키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끔 불러줍니다. 얘는 B를 쓰고 있어요. 포인터 타입인데 A가 아니라 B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여전히 포인터 타입이니까 늦은 binding을 할 수 있어요. 늦은 binding을 할 수 있는데 foo는 뭐야? 가상함수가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B에는 이름 binding을 해보려 보니까 B에는 foo가 없어. 얘한테 물려받은 건 있지만 아, 이게 에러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얘네들 물려받죠. Foo를 얘 B가 이제 물려받는데 얘는 가상함수가 아니니까 A의 foo가 불러주게 되는 거고 var는 가상함수니까 물려받게 되겠고 늦은 binding에서 A의 var가 불러지게 되겠고 bars는 얘가 재정의하고 있는데 재정의하고 있으니까 bars는 B 리모컨이니까 A가 불러지는 게 아니라 B를 기준으로 해서 bars가 얘가 불러져요. E의 B의 bars가. 그리고 ham은 가상함수이기 때문에 이제 늦은 binding을 하게 되는 거예요. B의 ham이 맞게 불러지게 되겠습니다. 설명이 잘 됐나? 내가 또 중간에 하나 또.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값 타입이면 무조건 이름 binding. 근데 포인터 타입이면은 늦은 binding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뭘 봐야 돼요? 함수 자체가 가상함수인지 아닌지를 봐야 돼요. 가상함수이면은 늦은 binding을 해요. 가상함수가 아니면 이른 binding을 하게 되겠고, 이른 binding을 하게 되면은 뭘 쳐다봐야 돼요? 어떤 함수가 불렸는지 쳐다보려면 이른 binding은 얘의 타입을 봐야 돼요. 내가 사용한 리모컨의 타입. 이른 binding을 한다는 거는 이 리모컨 타입에 있는 함수를 호출하겠다는 거예요. A면 A, B면 B, B에 있는 그 함수를 호출한다는 거고, foo 이 method는 일로 다 물려받게 되는데 foo는 여기 없으니까 그냥 물려받아요. bar도 없으니까 물려받아요. does는 물려받지 못해요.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가려지게 돼요. 물려받지 못하는 형태가 되겠고, 얘는 물려받는데 요 int n은 얘에 의해서 바뀌어지는 거예요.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그래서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복잡하죠. 음? 그리고 이 binding 규칙에서 생성자와 소멸자의 호출은 생성자 소멸자에서의 method 호출은 그 안에서의 method 호출은 항상 이른 binding을 합니다. 그 다음에 덥다. 자, 예제를 하나 좀 더 살펴볼게요. A1은 foo method가 3개 있는데 이 foo method가 모두 가상함수가 아니에요. A2는 이 foo method가 3개를 갖고 있는데 모두 가상함수예요. 그랬을 때 B1은 A1을 상속하고 있고 C1은 A2를 상속하고 있어요. B2는 A1을 상속하고 있는데 foo를 하나 재정의하고 있어요. 가상함수가 아닌 것을 B2는 하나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C2는 A2를 상속받는데 이 method 중에 하나를 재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 네 가지를 봅시다. 네 가지를. 그러면 요 변수, 요 변수, 요 변수, 요 변수 보면은 네 개가 다 무슨 변수야?
값 타입이죠. 값 타입이면은 무조건 이름 bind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늦은 binding, 이 virtual이라는 거하고 이 예제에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름 binding을 하는데 B1은 foo method가 A1에 있으니까 요 foo method를 다 물려받습니다. 물려받으니까 요 세 개를 다 실행해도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B1은 A1을 상속받고 이 method들은 뭐 일반 함수인데 상속에 의해서 다 물려받아요. 그러니까 B1도 foo를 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B1의 foo, B1의 foo 이렇게 하면은 이름 binding을 하게 되겠고 이 method들이 다 실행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얘예요. 얘. 얘가 문제인데 얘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B2는 얘를 물려받는데 얘네들은 가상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하나 정의하게 되니까 얘네들은 물려받고 있는데 얘 때문에 가려지게 돼요. 그러니까 얘는 얘만 갖고 있는 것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원래 얘를 다 물려받았지만. 그렇게 되면 B2의 foo1은 요게 있으니까 이름 binding하니까 얘를 부르니까 문제가 없는데 B2의 foo 1.5를 하게 되면 원래는 1.5를 하면은 뭘 불러주는 거예요? 요 더블을 불러야 되는 거죠. 더블을 불러야 되는데 B2의 경우에는 가려지기 때문에 얘는 얘를 부른 거예요. 얘를 부르면서 1.5를 1로 바꿔서 얘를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얘는 불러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에러가 납니다. B2는. B2의 foo는 부를 수가 없어요. 즉, 요 예제는 뭘 설명하냐면 일반 함수가 있을 때 그 일반 함수를 재정의하게 되면은 원래는 부모에 있는 method는 다 물려받아야 되는데 똑같은 이름의 method가 있으면은 물려를 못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이름 때문에. 이름 충돌이 나서 숨겨지게 돼서 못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에러 나고 얘는 기대했던 물려받은 foo double을 부르는 게 아니라 1.5를 부르게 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왜 마찬가지냐면은 여기서는 virtual이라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 왜 의미가 없죠? 이 C2는 포인터 타입이 아니에요. 포인터 타입이 아니면 이름 binding을 하게 되겠고 이름 binding을 하면은 그런 virtual이라는 게 별로 의미를 주지 못해요. 그래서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virtual이든 안 하든.
그래서 가상함수는 참조나 포인트 타입을 접근할 때만 의미가 있고 참조나 포인트 타입을 접근하지 않고 이렇게 값 타입을 접근하게 되면은 똑같은 문제가 생긴다 라는 겁니다. 근데 같은 거를 같은 문제예요. 아까랑 똑같은 건데 앞에 거는 요 타입들이 다 모였어요. 값 타입이었죠. 근데 요 슬라이드에서는 값 타입이 아니라 포인트 타입을 쓰고 있어요. 포인트 타입을 쓰고 있는데 표시가 안 돼 있네 이건. 자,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는 값 타입이 아니고 얘는 포인트 타입이죠. 포인트 타입이에요. 그럼 포인트 타입이 되면은 늦은 binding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늦은 binding이 이제 실제 늦은 binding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불러지는 method들이 뭐가 돼야 돼요? 가상함수가 돼야 되죠. 그런데 B1과 B2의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foo method들이 가상함수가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면 늦은 binding은 안 해요. 포인트 타입이어도 늦은 binding은 안 합니다. 그러면 이 예제도 이 예제도 다 무슨 binding? 이름 binding 하는 거죠. 그러면 이름 binding을 하면은 타입을 뭘로 봐야 돼? 리모컨 타입을 잘 봐야 되겠죠. 그러면 가리키는 애들은 뭔지는 중요하지 않아. A1, A1 요걸 봐야 되는 거고 A1에는 가면은 요 foo 세 개가 있죠. 그럼 그 세 개가 그대로 문제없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는 요 경우에는 문제가 됐는데, 그쵸? 여기서는 문제가 안 되고 있어요. 얘를 안 쓰는 거죠. 얘를. 그 다음에 C1과 C2 요 두 개 예제로 가면 포인트 타입이고 이 foo들이 다 무슨 함수예요?
가상함수죠. 그러면 다 늦은 binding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C1 입장에서 늦은 binding을 하게 되면은 C1은 재정의하는 게 하나도 없죠. 그럼 이 세 개가 그대로 실행이 될 거예요. 아무 문제 없이. 근데 이 경우에는 C2는 int는 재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요게 불러지겠죠. 늦은 binding 하니까. C2를 가리키는 객체는 foo int를 재정의하고 있으니까 요 C2의 foo는 요게 불러질 거예요. 나머지 두 개는 요 원래 부모에 있는 double하고 string view가 맞게 불러집니다. 여기 S 빼야 되는데 잘못했다. 요 페이지에서 다 S는 없는 걸로 해주세요. 요 앞에 것도 S는 없는 걸로. 제가 예전에 string 썼다가 string view로 바꿔가지고 요 S는 없는 걸로. 아.